막상 졸업한다고 하니까 조금 서운하고 아쉬운 마음도 있는 것 같아요. 미래에 대한 불안한 생각도 당연히 가지고 있지만 교수님께서 말씀해주신 대로 모든 사람이 나와 같다는 말을 믿고 조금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합니다. 학교 다니면서 배운 점도 많고 특히 설계 과목에서는 늘 즐겁고 의욕이 많은 마음으로 시작을 하고 늘 아쉬운 마음을 남기며 끝내긴 했지만 뒤돌아보면 내가 차곡차곡 조금씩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때, 그럴 때 보람이 찬 것 같아요. 크로마키 complex라는 주제로 졸업 설계를 진행하게 되었고요. 크로마키라는 단어는 총 두 가지의 뜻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는 복잡하게 얽혀 있다는 뜻과 현대인의 개인이 가지고 있는 COMPLEX 두 가지를 표현해 이를 모두 해소하고자 했습니다. 이 주제는 현재 코로나로 인해 달라진 우리의 삶도 그려내며 그중 사회적 거리 두기로 인해 혼자서 활동하는 사람들의 수가 증가하는 반면 그들을 위한 공간이 아직 많이 마련되어 있지 않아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나홀로족이라는 사용자로 중심에 두고 복합예술 문화 공간을 만들고자 했습니다.